안녕하십니까. 청담숲 유치원 한마루반 이소연입니다. 오늘의 청담숲 유치원 점심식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2월 6일 금요일.
11월 6일 금요일.
오늘의 점심식단은
오늘의 점심식단은 현미밥,
현미밥, 돈육떡찜,
돈육떡찜,
어묵볶음,
어묵볶음,
담배추나물,
담배추나물,
깍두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깍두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톡톡 터지는
톡톡 터지는
영양 가득 현미밥,
영양 가득 현미밥,
달콤하고
달콤하고
짭조름한 고기와
짭조름한 고기와
쫄깃쫄깃한 떡이
쫄깃쫄깃한 떡이
어우러진 돈육떡찜,
어우러진 두부껍질,
담백한 어묵볶음,
담백한 어묵볶음,
고소하고 달달한 담배추 나물,
고소하고 담백한 담배추 볶음,
새콤하고 아삭한
새콤하고 아삭한
깍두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깍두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식사를
식사를 하기 전에는 꼭 손을 청결하게 씻고 배식을 받을 때는 차례차례 질서를 지키며 이렇게 몸 좋은 식단 균형 있게 골고루 먹어 건강하고 튼튼한 청담숲 친구들이 됩시다. 지금까지 이소연 아나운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수!